안녕하세요. 네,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laughs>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은 제가 속칭 빠돌입니다. 네, 걸그룹 빠돌이죠. <laughs> 그래서 예전부터 제가 좋아하는 두 가지인 걸그룹이랑 영화를 엮어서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없을까 고민했으나 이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몇 년 동안 계속 아이디어만 찾고 있는데 며칠 전에 제가 좋아하는 걸그룹 투톱 중 하나인 트와이스의 신곡이 나와서 잽싸게 뮤직비디오를 보다가 어? 이게 뭐지? 아니 글쎄 영화를 몇 편 패러디했네? 하, 딱 보자마자 이거다! 네. 드디어 내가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나타났다. 아, 진짜 얼마나 기쁘던지. 네, 그래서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뮤직비디오가 패러디한 영화 8편을 짤막하게 소개하려고 했습니다만 하필 지난주에 제가 좀 바빠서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김 다 샜습니다. 촬영까지 다 하고 편집하기 전에 혹시나 해서 찾아봤더니 역시나 이미 다 퍼졌더라고요. 네. 하긴 뭐 워낙 유명한 영화들 중에서도 대표적인 장면을 패러디했으니 그 열정적인 원스분들이 모르실 리가 없긴 했죠. 하, 그때의 좌절과 실망이란. 그렇다고 또 포기하자니 너무 아깝잖아요. 네, 이 기회를 놓치면 언제 또 영화와 걸그룹을 함께 다룰 수 있을지 알 수 없으니까. 네, 그래서 오기로 <laughs> 영상의 컨셉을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니 왜 하고 많은 영화 중에서 그 8편을 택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했던 건데 의외로 아주 빠르고 간단하게 답을 찾았습니다. 너무 금방 찾아서 <laughs> 이것도 이미 다들 알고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지만 이거라도 안 하면 진짜 억울해 죽을 것 같아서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혹시 중복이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는 What is Love의 뮤직비디오가 패러디한 모든 영화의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어차피 오래된 영화가 많은데다가 아시고 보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스포일러는 스포일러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사실 길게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네, 그냥 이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가 패러디한 영화는 죄다 비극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영화 속의 사랑이 다분히 비극적입니다. 우선 나연이가 패러디한 프린세스 다이어리는 결말에 친구였던 남자와 이어지지만 그 전에 이미 다른 남자로부터 상처를 받았습니다. 네, 게다가 방금 얘기한 결말의 그 남자조차 속편에서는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 <laughs> 네, 일찌감치 헤어지고 친구로 남게 됐다고 하죠. 모모랑 쯔위가 패러디한 라라랜드는 두 사람이 끝내 헤어졌다가 우연히 마주치는 걸로 끝나고, 네, 미나랑 다현이가 패러디한 라붐만이 예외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영화의 주인공은 원래 좋아하던 남자가 있었지만 마지막에 <laughs> 진짜 뜬금없이 <laughs> 네, 다른 남자에게 순간적으로 꽂히면서 끝납니다. 그나마 이 세 편은 양호하고 나머지는 모두 <laughs> 모두 남자가 죽거나 남녀 모두 죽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일단 노래하고 정반대잖아요. 네, What is Love는 제목 그대로 사랑이란 뭘까라는 질문을 던지는데 가사를 보면 사랑에 대한 환상으로 가득합니다. 주인공이 모태솔로라서 <laughs> 네, 영화, 책, 드라마를 보면서 사랑을 느끼고 배웠지만 어떻게 된 게 모조리 환상으로 가득한 작품만 본 건지 영화와 드라마보다 더 멋진 사랑이 올 거네. 네, 사탕처럼 달콤하고 하늘을 나는 것 같네. 네, 하루 종일 웃고 세상이 다 아름답네. 뭐 이런 so sweet하고 so beautiful한 사랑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뮤직비디오가 패러디한 영화 속의 사랑은 온통 비극으로 가득한 거죠. 뭔가 미심쩍지 않나요? 네. 지극히 개인적으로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네, 애들이 막 환상에 젖어서 아름다운 사랑에 대한 기대로 가득한 채 노래하니까 응, 아니야. 사랑이 그렇게 아름답지만은 않아. 네, 정신 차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네. 뮤직비디오를 기획하신 분이나 감독님은 어떤 의도를 갖고 계셨던 건지 알 수 없지만 네, 나름 그럴듯하지 않나요? 네. 말이 나온 김에 네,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지만 굳이 의식하고 싶어 하지 않는 잔인한 현실을 하나 깨닫게 해드릴까요? <laughs> 예전에도 그랬지만 네, 요즘 인스타를 보면 뭐 럽스타그램이니 뭐니 하면서 커플들이 찍은 사진을 많이 올리잖아요. 네, 그거 조만간 다 삭제해야 합니다. <laughs> 심한 경우에는 인스타를 없애고 <laughs> 잠수까지 탈지도 모릅니다. 네, 사랑이란 게 원래 그래요. 제가 존경했던 허진호 감독님의 외출이란 영화를 보면 그런 대사가 나옵니다. 네, 여기서 배용준 씨가 무대 조명 감독으로 나오는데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들 땐 재밌는데 끝나고 나면 많이 허무해요.
그래도 만들 땐 재밌잖아요.
사랑도 정확히 그렇죠. 네, 끝나고 나면 허무하기 짝이 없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사랑할 땐 행복하니까 무슨 마약의 중독이라도 된 것처럼 계속 빠져들려고 합니다. 설마 그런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네, 혹시라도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설마 그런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혹시라도 What is Love의 가사처럼 마냥 순진무구한 환상에 사로잡혀 계신 분들이라면 이걸 반드시 유념하셔야 합니다. 사랑은 아름다울 순 있지만 아름답지만은 않습니다. 네, 이상과 현실은 달라요. <laughs> 이상적이고 순결한 사랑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인정하시고 싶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당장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사랑조차 지나가고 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때로는 이별이 엄청난 상처를 안겨줘서 괴롭기도 하지만 흔히 하는 말처럼 사랑은 또 다른 사랑으로 금세 지워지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익숙해지면 또 사랑에 무덤덤해지거나 저처럼 회의적인 사람이 되니까 차라리 이별에 고통스러워할 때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네, 결론은 트와이스가 사랑이고 진리입니다. 이번 노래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비록 음원 차트 1위는 내주긴 했지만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날로 먹은 1위는 시간이 좀만 지나면 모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지워지기 마련이니까요.
그러니까 네, 팬 여러분들 너무 지나치게 분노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참아야죠. 네. 근데 그 대표라는 사람은 좀 너무 뻔뻔하긴 하더라. 네. 뭐 그것도 괜찮아요. 네. 어차피 그런 사람도 언젠가는 대가를 치르게 될 테니까요. 네. 그리고 저 V앱도 챙겨보니까 <laughs> 자주 해주세요. 뭐 솔직히 말하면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쯤 들어가서 또 새로 올라온 영상이 없나 <laughs> 확인하곤 합니다. 네. 부끄럽지 않아요. 네. 저는 당당한 삼촌 팬이니까요.